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조금 어, 늦은 저녁인데 어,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십구 분, 이제 아홉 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자, 오늘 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자, 이제 중고차 관련해서 어, 당연히 이제 제가 중고차에 일을 하고 있으니까 중고차를 고르는 팁, 자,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어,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오늘도 어, 제가 조금 전에 어, 이제 에쿠스 이천십 년형이죠. 이제 그 차량이 오늘 저녁에 이제 입고가 되었습니다. 우리 이제 서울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어, 탁송으로 이제 저희 카카오모터스로 꼭 매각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어, 제가 이제 매입을 하게 됐는데, 우리 탁송 기사분께 차를 딱 받고 어, 시운전 이제 간단하게, 물론 이제 우리 어, 고객님한테 어떤 차량에 대해서 어, 대충은, 대충은 들었습니다. 연식, 주행거리, 어떤 뭐 사고 유무, 그리고 뭐 색깔, 옵션, 현재까지 이제 관리하신, 어, 그 내용과 이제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판단을 했을 때, 어, 차량 상태는, 어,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어, 제 딴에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울산까지 약 한 네 시간 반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죠. 이제 무사히 우리 기사분께서 잘 타고 내려오셨습니다. 일단 받아서, 음, 주유소를 가는 길에 한번 잠깐 타본 결과, 어, 일단 처음 놀랬던 건, 어, 일단 실내, 실내가 우선 너무나 이렇게 깔끔한, 어, 그런 상태였었고, 외관도 일단 뭐 자세히는 제가 아직 보진 않았지만, 어, 깨끗하게 그렇게, 어, 관리가 된 것으로 일단 판단이 되었고요. 예고편 영상을 올려드리고 많은 분들이 한 다섯 분, 여섯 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전화 또는 문자, 문자까지 주셔서, 어, 제가 일일이 답을 또 해드리고, 제가 이제 답변해드린 거는 최대한, 어, 어떤 성의 있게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시는 이 가려운 부분을 최대한 긁어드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 어, 바쁘긴 하지만 하루 통화량만 하더라도, 어, 많긴 하지만, 어, 제가 그래도, 어, 한 분 한 분 저에게는 소중한 고객이니까, 어, 최대한 자세하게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직 저녁도 먹지 못했어요.
참 그러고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초코파이하고 카스타드 그리고 비타오백을 어, 정말 이 박스로 저희 카카오모터스로 또 보내주셨더라고요. 근데 익명으로 이름을 안 적어주셨어요. 지역도 그냥 받는 사람이 단지 그냥 카카오모터스 대표 앞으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어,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혹시나, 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어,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아직 저녁도 아직 먹지 않았고요. 지금 이제 열 시 좀 넘었겠죠? 지금 이제 아홉 시 이제 삼십 분 다 돼가는데, 어, 한 가지 더 남았습니다. 지금 제네시스 이천십 년식 모델이 이 차 역시도 우리 이제 구독자님이 타셨던, 어, 차량으로, 어, 제가 이 차까지 받고, 어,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삼십 분 전에 우리 기사님이 상주쯤 진입하셨다고 하셨으니까, 음, 대략 한 두 시간, 두 시간 안쪽이면 이제 도착을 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에쿠스는 우리 양산 사시는 분이 조금 전에, 음, 저하고 이제 문자 상담도 하고 이제 전화 상담도 했었는데 선계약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일단 계약금을 보내주신 상태입니다. 그 이후로 또 그 전으로도 문자와 전화 등을 많이 이렇게 주셨습니다. 주셨는데 어쨌든, 음, 계약이 되었고요. 서론이 조금 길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중고차를 구입을 하실 때, 어, 보증기간이 잔존해 있는 어떤 신차급 중고차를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고, 어, 또, 어, 좀 가성비를 원하시는 연식은 좀 되면서 이렇게 조금 저렴한 이런 가격대의 차량을 찾으신 분이 계십니다. 이게 두 분류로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주행거리가, 음, 짧은 차들, 쉽게 말해서 연식이 조금 연식이 좋은 차량들을 찾으시는 분들은, 어, 주행거리를, 어, 되도록이면 뭐 그렇게 많이 타지 않는 걸로, 어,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왜냐, 이게 보증기간, 이제 주행거리가 보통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되니까, 어, 주행거리가 좀 많게 되면 보증기간이 그만큼 조금 짧아질 수도 있잖아요. 이제 차를 많이 안 타시는 분은 사실 키로수가 이렇게 많이 안 늘어나니까 상관이 없는데, 좀 많이 타시는 분들은, 어, 주행거리를 조금 짧은 차를 사셔서 보증기간을, 어, 조금 약간 여유 있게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어, 십 년 가까이 된 차 혹은 십 년이 좀 넘은 차량을 구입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주행거리 크게 그렇게 많이 의미를 두지 마세요. 어, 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십 년 된 그냥 뭐 제네시스로 일단 기준을 두겠습니다. 어, 십 년이 된 제네시스가 한 대는 음, 십이만에서 십오만 킬로 정도 탄, 어, 조금 연식 대비 짧게 주행한 그런 차량이 있고, 한 대는 이십만 혹은 뭐 이십오만 킬로 아니면 뭐 삼십만 킬로라든지, 어, 주행거리가 조금 많은 차가 있습니다. 이제 주행하시는 스타일에 따라서 똑같은 연식에 똑같은 차종이라 하더라도 주행거리가 다 다릅니다. 출퇴근거리가 조금 머신 분이 있고, 혹은 출퇴근거리가 이제 너무 가깝기도 하고 장거리를 또 많이 안 다시는, 안 다니시는 분은, 어, 주행거리가 대체적으로 짧고요. 조금 전에 입고된 에쿠스 같은 경우에는 삼십삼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뭐 육백만 원 선에서 제가 이제 책정이 될 예정이다라고 영상으로 올려드렸었는데, 어, 이 차가 이제 똑같은 연식의 에쿠스라면 이제 주행거리가 음, 십이만, 뭐 십오만 킬로 정도 되는 차들은 천만 원이 조금 넘어가는 차들이 있고, 아니면 이제 뭐 사고 유무 상태에 따라서 팔구백만 원 정도 되는 차가 있습니다. 어, 이 차는, 어, 단지 이 주행거리가 많음으로 인해서 가격이 일단 저렴하게 책정이 될 예정이었었는데, 음, 어쨌든 선계약이 되었으니까 지금 내려오고 있는 제네시스도 이십팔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천십 년식 삼팔공 로얄, 로얄 기본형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로얄이라는 트림은, 어, 당시 제네시스 비에이치 그 트림 중에서 가장 상위급입니다. 로얄에서도 이제 뭐 브이아이피가 있고 기본형이 있고 조금 나뉘긴 하지만, 음, 기본적으로 로얄 등급은, 어, 웬만한 옵션은 뭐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차 상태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차가 와 봐야 되고 한 시간 반 정도 후면 이제 도착을 할 텐데, 오늘 집에 가려면 천상 열한 시쯤 돼야 오늘 퇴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행거리 많은 차, 자, 내가 조금 가성비 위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은, 어, 주행거리가 조금 많긴 하더라도 어떤, 물론 이제 상태가 그만큼 좋아야 되겠죠. 어, 주행거리가 작다라고 해서 그 차가 꼭 좋은 것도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음, 십 년 가까운 연식 혹은 십 년 넘은 차를 기준으로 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증기간이 이미 지난 차들. 자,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 너 같으면 주행거리 많은 차를 타겠냐? 저는 탑니다. 오히려, 어, 저도 이제 중고차를 구입하는, 저도 파는 입장이지만 소비자이기도 합니다. 음, 개인분이 타시던 걸 뭐 다시 이렇게 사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음, 주행거리가 좀 많으면서 대신 차 상태가 내가 좋다라고 판단이 된 차라면 주행거리 굳이 안 따지고 일단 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일단 팔백에서 천만 원 정도 주고 사신 어, 이제 에쿠스로 예를 들었을 때 음, 한 십오만 킬로 정도로 예를 들겠습니다. 그 차량이라고 갖고 와서 돈 들어갈 데가 없고, 혹은 이십만, 이십오만 킬로 탄 에쿠스가 있는데 그 차량이라고 어, 사서 구입을 해와서 돈 들어갈 데가 또 많고, 꼭 이렇지는 않습니다. 전 차주분이 어디 어디까지 이렇게 관리를 하셨고, 최근 이제 소모품 교환 내역 중에 어디까지 이제 소모품 교환을 하셨는지 따라서 이제 틀린 거기 때문에, 음, 저희는 이제 주행거리 많은 차를 매입을 할 때 신중하게 차를 좀 이렇게 잘 살펴보고 매입을 하는 편입니다. 음, 따라서, 어, 늘 그래왔듯이 이제 베라크루즈 삼십오만 킬로 탄 차량도, 어, 이제 현재 가계약이 된 상태입니다. 출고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번 주 토요일 날 시간이 되신다고 하니까 아마 그쯤 오실 것 같아요. 자, 에쿠스도 삼십삼만 킬로 탄, 어, 오늘, 오늘 저녁에 입고된, 어, 그 차량도 이제 바로 이제 선계약이 되었고, 굳이 똑같은 연식에 똑같은 차량을 물론 이제 생각하기 나름이긴 합니다만, 어, 저 같으면 몇백만 원 아끼고 키로수는 있지만, 음, 갖고 와서 크게 돈 들어갈 데가 이제, 어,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 어, 키로수 대비 차 상태가 나쁘지 않다라고 하면 몇백만 원 아끼고, 어, 그 차를 충분히, 어, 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니면 이제 주행거리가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좀 더 주고라도, 어, 주행거리가 작은 차가 안심이 된다 하시는 분도 분명 계십니다. 이건 이제 개개인 스타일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요점은 바로 이겁니다. 연식이 조금 된 차량들을, 어, 구입하실 분들께서는 자, 지금이라도 생각을 조금 바꾸셔서, 음, 주행거리가 물론 적은 차를 비싸게 또 좋은 차를 또 득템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주행거리가 많고 가격은 저렴하면서 좋은 차를 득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어, 조금 팁을 드리고자, 저는 이제 여러 가지의 차를 많이, 어, 보고 그게 또 직업이기도 하고 십몇 년, 어, 십칠 년 동안을 이 일을 하면서 정말 수도 없는 많은 차량들이 제 손을 거쳐서 새 주인분께 이렇게, 어, 찾아갔죠. 어, 쉽게 얘기해서, 어, 정말 많은 차량들을 이제 판매를 했는데, 저같이 이제 경험이 좀 있거나 아니면, 어, 중고차를 좀 많이 사셨, 사 보셨던 분은, 어, 주행거리가 뭐 크게, 어, 크게 이렇게 의미가 없다라는 걸 아십니다. 아시지만 중고차를 많이 이렇게 구입을 안 해 보셨던 분, 혹은 차에 대해서 지식이 조금 적으신 분들은 아마 주행거리가 많은 차가 어, 조금 꺼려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은 어, 그때그때 어, 그 차량에 따라서 조금씩 물론 이제 다른 부분도 있, 있습니다만 어, 너무 이렇게 비중을 안 두셔도 이렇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시간이 이제 조금 많이 늦어서, 자, 오늘도 퇴근 시간이 지금 내려오고 있는 제네시스도 어, 제가 예고편으로나마 어, 내일쯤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우리 이제 차 보내주신 우리 시청자분도 어, 차 상태는 뭐 매우 좋다라고 또 자신을 한 부분도 있으니까 제가 보고 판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루한 영상 이렇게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늘 초심으로 한결같은 마음가짐으로 어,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해서 카카오모터스를 좀 더 발전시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